남자인 저를 인정하는 게 너무.
나는 남자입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어때? 느껴지지?
오, 네.
두려워? 안 두렵지?
네.
안 두려워. 자, 우리 정준이는 어떤 고민이 있어서 혜라님한테 왔습니까?
저는 그 오면서 생각들을 많이 해봤는데 두 개 정도 있는데 하나만 말씀드리면 남자인 저를 인정하는 게 너무 어, 힘들어요. 그러니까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잘.
자, 그러면 진짜 못 받아들이나 한번 봅시다. 자, <clears throat> 따라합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자, 이렇게 말할 때 어떤 느낌이에요?
뭔가 이렇게 쿡쿡 이렇게 찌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실감은 안 나요? 내가 남자라는 느낌은 있어요?
어, 아니, 잘.
나는 남자인데 남자가 뭐지? 약간 이런 느낌.
네.
자, 다시 따라합니다. 나는 여자입니다.
나는 여자입니다.
이때는 어때요?
여자 같은데요?
어. 좀 더 실감 나죠?
<laughs> 네.
음.
어.
자, 여러분 머리로 인정할 때는 거울 보면 내가 남자인 거 다 알아. 머리로는. 그쵸? 근데 마음이 인정하는 건 다른 거야. 느낌이에요. 다 여러분 해보세요. 이렇게 나는 여자입니다. 근데 어, 내 자가 늘 여자의 느낌이야. 그럼 여자인데 나는 남자입니다. 어, 근데 남자 느낌이야. 그럼 남자죠. 근데 우리 정준이는 몸은 남자인데 나는 남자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나는 남자입니다.
엄청 두렵네요.
네.
남자인 게 두렵네요. 엄마가 나 임신했을 때 딸이 말했어요?
네. 그 여쭤봤는데 첫째로 남자아이를 주셔서 감사하다고는 말씀을 하셨는데 솔직히 너무 힘드셨대요.
음.
그래서 딸 아이를 낳아서 좀 자기랑 같이 소통하면서 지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좀 많이 하셨었다고 네, 그렇게 들었었어요.
음, 음, 음. 나는 여자입니다.
나는 여자입니다.
너무 편안해, 그치? 심장이 둥둥 뛰는 건 뭐냐면 남자인 거 들킬까 봐. 뱃속에서 이랬어. 나 나가면 큰일 났다. 어, 나 아들인 거 하면 우리 엄마가 싫어할 텐데 어떡하지? 어, 너무 무서워. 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버림받을까 봐 무서워. 자, 따라합니다. 버림받을까 봐 무서워.
버림받을까 봐 무서워.
버림받을까 봐 무서워.
버림받을까 봐 무서워.
엄마, 나 버리지 마세요.
엄마, 나 버리지 마세요.
나 아들이라도 버리지 마세요.
나 아들이라도 버리지 마세요.
엄마, 나 무서워.
엄마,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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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무서워.
엄마, 나 무서워.
나 버리지
나 버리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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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심호흡 한번 하시고. 자, 이 두려워하는 자기를 보니까 어때요? 엄마한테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하는 나 인정이 돼요?
네.
자, 그런데 그 두려운 아기를 그 두려움만 느낀다고 버려지지 않아요. 그 두려운 아이는 사실은 엄마를 사랑하는 아이거든. 그 마음을 이해해줘야 두려움이 내려가요. 그 아이의 마음을 제가 읽어봅니다. 엄마, 엄마, 나 사랑 좀 해줘. 나 죽는 거보다 더 무서워. 엄마가 나 사랑 안 하는 게 죽는 거보다 더 무서워. 엄마, 자 따라하세요.
엄마, 엄마, 나 사랑 좀 해줘.
엄마, 나 사랑 좀 해줘. 나 사랑 좀 해줘.
나 사랑 좀 해줘.
엄마한테 버림받는 게
엄마한테 버림받는 게
죽는 거보다 무서워요.
죽는 것보다 무서워요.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어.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어.
엄마 사랑하니까.
엄마 사랑하니까.
나 엄마 엄청 사랑해.
나 엄마 엄청 사랑해.
나 엄마 엄청 사랑해.
나 엄마 엄청 사랑해.
자, 사랑하는 마음 올라옵니까? 정준님?
조금?
왜 조금밖에 안 올라올까요? 사실은 엄청 사랑하는데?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
인정하고 싶지 않아. 왜냐하면 자존심 상했어, 애기가.
어.
뱃속에서 혼자 짝사랑했잖아. 나도 남자야.
아,
근데 여자인 엄마를 너무 혼자 흠모했는데 엄마는 딱 낳더니 애기 남자야? 아들이야? 이랬거든. 너무 무시당했어, 남자로. 존심이 상했다 이 말이야. 보통 여자들이 어머, 너 남자구나. 너무 좋아. 이래야 되는데 처음 내 인생의 첫 여자인 엄마가 뭐야, 너 남자야? 아들이야? 다 따로 냈다고 하고 날 버리고 무시했거든. 그래서 너무 자존심 상했단 말이야.
어.
마음 차원에서 봐야 돼요. 이거는 뭐 머리로 엄마, 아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마음과 마음에서. 그치? 여자한테 사랑받아야 남자로서 가치가 있어. 이 남자 마음은. 그렇죠? 이 남자 마음이 여러분 생각해봐. 내가 대통령 왕이래도 남자야. 대통령 왕이야. 그래도 다 아, 뭐야 싫어. 이러면 아무 가치가 없는 거야. 왜 대통령하고 왕 하려고 그래? 인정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나의 존재 가치, 남자 마음의 존재 가치는 여자한테 사랑받고 인정받는 거예요. 여자 마음의 존재 가치는 남자한테 사랑받고 인정받을 수 있어야 행복한 거거든. 그때 무시당해서 너무 서러웠거든. 그 아이가. 자, 그 아이에게 얘기합니다. 아가야, 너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었지?
응? 근데 엄마한테 무시당하고 남자로 인정 못 받아서 너무 서러웠지? 너무 수치스러웠지? 외로웠지? 너무 답답했지? 하소연도 못하고 비참했지? 지금 해봐, 엄마한테. 엄마, 나 서러웠어.
엄마, 나 서러웠어.
나 서러웠어.
나 서러웠어.
나 엄마의 사랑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엄마 사랑 얼마나 기다렸는데.
엄마가 나를 보면서
엄마가 나 보면서
사랑스러운 눈길로
사랑스러운 눈길로 우리 아들 왔어
우리 아들 왔어 이렇게 얘기해주길 기다렸다고.
이렇게 얘기해주길 기다렸다고.
그런데 엄마한테 무시당해서
근데 엄마한테 무시당해서
남자로 인정 못 받아서
남자로 인정 못 받아서
너무 서러웠어.
너무 서러워.
죽고 싶었어.
죽고 싶었어.
죽고 싶었어.
죽고 싶었어.
엄마 미워.
엄마 미워.
엄마 미워.
엄마 미워.
엄마 미워.
엄마 미워.
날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 수 있어?
어떻게 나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 수 있어?
나 죽고 싶었다고.
나 죽고 싶었다고.
엄마가 전부인데
엄마가 전부.
엄마가 날 버렸다고.
엄마가 나 버렸다고.
엄마가 날 버렸다고.
엄마가 나 버렸다.
너무 무서웠는데
너무 무서웠는데
그 두려움도 인정하는 것이
그 두려움도 인정하는 것이
너무 비참하고 수치스러웠어.
너무 비참하고 수치스러웠어.
그래서 인정 안 했어.
그래서 인정 안 했어.
엄마 미워했어.
엄마 미워했어.
인정 안 하고
인정 안 하고
나도 엄마 안 좋아해.
나도 엄마 안 좋아해.
나 엄마 별로야.
나도 엄마 별로야.
나 엄마 같은 여자 내 스타일 아니야.
나도 엄마 같은 여자 내 스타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유, 하지마. 사랑하지 마.
아, 하지마. 사랑하지 마.
하지마. 나도 필요 없어.
아, 나도 필요 없어.
나도 필요 없어. 이렇게 곤란채로 살았어.
이렇게 곤란 채로 살았어.
엄마, 솔직히 내 속마음은
엄마, 솔직히 내 속마음은
엄마한테 너무 사랑받고 싶었다?
엄마한테 너무 사랑받고 싶었다.
엄마를 엄청 사랑했어.
엄마 엄청 사랑했어.
엄마,
엄마,
하늘의 태양보다도
하늘의 태양보다도
밤의 달림보다도
밤의 달림보다도
엄마가 더 이뻐.
엄마가 더 이뻐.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
세상에서 제일 예뻐.
엄마,
엄마,
엄마도 내가 제일 멋지지?
엄마도 내가 제일 멋지지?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남자가 나지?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남자가 나지?
그렇다고 얘기해줘.
그렇다고 얘기해줘.
그렇다고 얘기해줘.
그렇다고 얘기해줘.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어요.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어.
인정받고 싶어요.
인정받고 싶어.
사랑 못 받고 인정 못 받을까 봐 너무 두려워요.
사랑 못 받고 인정 못 받을까봐 너무 두려워요.
너무 두려워요.
너무 두려워요.
너무 두려워요.
너무 두려워요.
두려운 정준이를
두려운 정준이를
너무 수치스러워서 인정할 수 없어요.
너무 수치스러워서 인정할 수 없어요.
두려워하는 정준아, 엄마한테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는 정준아, 엄마한테 버림받을까봐
벌벌 떠는 정준아,
벌벌 떠는 정준아,
수치스럽다고
수치스럽다고
너 버려서 미안해.
너 버려서 미안해.
남자로 인정 못 받고 버림받은 존재라고 너 무시하고 네 맘 이해 안 해줘서 미안해.
남자로 인정 못 받고 버림받은 존재라고 너 무시하고 네 맘 이해 안 해줘서 미안해.
나한테 버림받고
나한테 버림받고
얼마나 서러웠니?
얼마나 서러웠니?
얼마나 무서웠니?
얼마나 무서웠니?
얼마나 수치스러웠니?
얼마나 수치스러웠니?
겁쟁이 정준아,
겁쟁이 정준아,
겁쟁이라고 버려서 미안해.
겁쟁이라고 버려서 미안해.
정준아, 두려움에 벌벌 떠는 정준아,
정준아, 두려움에 벌벌 떠는 정준아,
내가 버린 정준아,
내가 버린 정준아,
수치스럽다고 버림받은 정준아,
수치스럽다고 버림받은 정준아, 겁쟁이 정준아,
겁쟁이 정준아, 미안해.
미안해.
열등하고 수치스럽다고
열등하고 수치스럽다고 두려운 네 마음 인정 안 해주고 버려서 미안해.
두려운 네 마음 인정 안 해주고 버려서 미안해. 너는 겁쟁이가 아니라
너는 겁쟁이가 아니라
엄마를 죽도록 사랑하는 아이야.
엄마를 죽도록 사랑하는 아이야.
너무 사랑받고 싶고
너무 사랑받고 싶고
너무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두려운 거잖아.
두려운 거잖아.
정준아, 사랑받고 싶은 정준아, 너무 사랑하고 싶은 정준아,
정준아, 사랑받고 싶은 정준아, 너무 사랑하고 싶은 정준아,
네 마음 인정해도 괜찮아.
네 마음 인정해도 괜찮아.
두려워해도 괜찮아.
두려워해도 괜찮아.
너는 엄마를 사랑하는
너는 엄마를 사랑하는 이쁜 아이니까 괜찮아.
이쁜 아이니까 괜찮아. 네가 표현하면 엄마가 너를 인정해 줄 거야.
네가 표현하면 엄마가 너를 인정해 줄 거야.
엄마가 너를 인정하는 순간
엄마가 너를 인정하는 순간
남자인 정준이가
남자인 정준이가
더 이상 두려워지지, 두렵지 않을 거야.
더 이상 두렵지 않을 거야.
네가 남자가 두려운 게 아니라
네가 남자가 두려운 게 아니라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지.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지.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지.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지?
자, 네 정준이가 남자인 걸 못 받아들이는 게 엄마가 사랑해 주지 않는다고 느꼈어.
네.
딸을 원했으니까. 근데 엄마만 사랑해주면 나는 받아들일 수 있어요. 엄마 사랑을 받고 싶으니까.
음.
모든 아기들은요, 여러분이 그거 알아요? 사랑덩어리다. 그런 사랑꾼이 없어. 엄마를 위해 목숨을 바치고 너무너무 사랑해. 그러니까 지금 느껴지는 게 두려움보다는 서러움이 어마어마하게 느껴져요. 아기가 너무 서러워. 엄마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나 엄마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는데, 진짜로 죽을 수 있는데 엄마는 나를 싫어해? 엄마는 내가 필요 없어? 그게 너무 서러워. 그리고 이렇게 벌벌 떨어. 엄마가 사랑 안 줄까 봐. 이런 두려운 나를 인정도 못하겠어. 나는 사랑하는데 엄마를 사랑받아야 되겠어. 나 사랑받아야 되겠어. 그 마음이지. 엄청 서러워, 아이가. 엄청 서러운 아이야. 그래서 정준이가 그 엄마에 대한 사랑을 평소에 현실에서 느낄 때 어떻게 느끼냐면 그리움이나 아련한 그리움이나 그런 거로 느끼지. 넌 그럴 때 시를 쓰지 않니 혹시?
네.
<laughs> 아까 내 입에서 엄마를 표현할 때 난 그렇게 표현 안 하는데 처음이에요. 무슨 태양보다 더 환하고 달님보다 더 아름다운 여자, 막 엄마를 여신처럼 생각하면서 막 그리워하는 마음속에 아기가 있어요. 여러분이 살면서 여자분들 백마탄 왕자를 그리워하고 남자분들 그 선녀나 공주님을 그리워하죠. 그렇죠? 그건 뱃속의 아기 마음이에요. 밖에서 엄마를 만날 거 기대해.
음.
아들은 우리 엄마가 제일 이쁠 거야. 날 사랑하겠지? 딸내미들은 우리 아빠 나 사랑해주겠지? 이성에 대한 마음을 엄마 아빠를 통해서 채우죠. 어, 그런데 엄마 아빠가 딸이나 아들을 원하지 않았어. 아빠가 딸을 원하지 않았고 엄마가 아들을 원하지 않았어. 이럴 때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으로 느끼죠? 그래서 그 그리움이 아주 센 거야. 그리움을 아주 세게 느껴요. 그쵸? 이런 경우에는 어때요? 여자친구를 만나도 이런 분이 있어요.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laughs> 여러분 그 가요 아시죠?
아,
응? 그리고 보고 있어도 그립다 막 이런 얘기 하지. 그거 진짜 마음이야. 왜 그래요? 안 될 거라는 마음이 자꾸 올라와.
어,
사랑하면 엄마를 투사하니까 버림받은 엄마 또는 나를 버린 아빠를 투사하니까 마음이 이해되니?
네.
그래서 엄청 그 두려움으로 느끼는 건 사실은 서러운 아이.
아,
엄마를 너무 사랑하는데 인정 못 받아서 서러운 아이가 느끼는 두려움이지. 응? 자, 그렇지만 그건 태아 때 마음이고 지금 엄마는 어떤가? 자, 지금 엄마의 마음으로 남자를 인정해줍니다.
정준아, 나 엄마야. 아들, 엄마한테는 네가 제일 멋져. 영국의 황태자보다도 우리 아들이 제일 멋져. 안 바꿀 거야. 아들아, 걱정하지 말아라. 네가 제일 멋져. 엄마 우주에서는 우리 아들이 제일 멋진 왕자님이야. 아가야, 미안해. 엄마가 너 남자로 인정 안 해줘서 미안해. 많이 수치스러웠지? 인정 못 받아서? 열등감 느꼈지? 미안해. 엄마 우주에서 우리 아들이 제일 멋진 남자 맞아. 아가야, 너를 제일 멋진 남자로 인정한다. 그리고 엄마가 너 엄청 사랑해. 미안해, 아가야. 상처 줘서 미안해. 엄마가 너를 아들로 인정할 테니 네 남자를 사랑해라. 아가야, 괜찮다. 두려워하지 말고 남자 정준이를 인정해라. 정준아, 네 우주에서도 엄마가 제일 이쁜 여자 맞아? 진짜지? <laughs> 너 여자친구 생기면 변할 거지? 정준아, 여자친구 생기고 네가 결혼해도 네 우주에서 엄마가 제일 이쁜 여자로 남고 싶어.
음, 당연하죠.
내, 내가 너의 첫사랑이잖아. 그치? 아가야, 미안해. 네 남자 마음에 상처 줘서 미안해. 너를 남자로 인정하고 엄마도 너한테 여자로 인정받고 싶어. 엄마 괜찮은 여자 맞지? 네 엄마 될 자격 있지?
네.
아가야, 엄마 아들의 관계로 그리고 마음 안에서 멋진 남자와 예쁜 여자의 마음을 쓰면서 그렇게 아름답게 살자. 두려워 마라. 엄마가 너를 인정한다. 이제 너는 엄마가 인정한 남자야. 엄마가 멋진 아들로 훌륭한 남자로 인정한 멋진 정준이란다. 너를 인정하렴?
네.
인정할 수 있지?
네.
아가야, 엄마 아들로 태어나서 사느라고 고생 많이 했어. 힘들었지? 엄마 아들로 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엄마를 네 엄마로 인정해줘서 고마워. 정준아, 사랑한다.
저도 사랑해요, 엄마.
자, 인정받은 다음에 다시 한번 느껴봅시다.
네.
자, 나는 남자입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어때? 느껴지지?
오, 네.
두려워? 안 두렵지?
네.
안 두려워. 자기의 사랑을 인정 못하겠어. 왜? 이 사랑은 어차피 짝사랑이라고 생각하고 아기가 인정 못한 거야.
아, 네.
편안하지? 심장도 안 둥둥거리고, 그치?
네.
응. 자, 나는 여자입니다.
나는 여자입니다.
이것도 인정이 되지, 그치?
네.
어, 마음은 남자, 육체인 남자 속에서도 여성성, 남성성 다 있는 거예요. 되게 안정적으로 지금 인정이 돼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멋진 남자입니다.
나는 멋진 남자입니다.
인정되죠?
네.
어. 자, 여기 있는 분들을 보고 여러분, 저 멋진 남자 맞죠?
여러분, 저 멋진 남자 맞죠?
네. 자, 헤라님, 저 멋진 남자 맞죠?
헤라님, 저 멋진 남자 맞죠?
한 번 더.
헤라님, 저 멋진 남자 맞죠?
어유, 멋지고 말고. 여러분, 저 멋진 남자 맞죠?
여러분, 저 멋진 남자 맞죠?
네. 정준아, 정준아, 너 멋진 남자 맞아. 정준아, 너 정말 멋진 남자야. 남자로 태어나서 우리 곁에 와줘서 정말 고마워. 남자로 와줘서 정말 고마워. 정준아, 너 정말 멋진 남자야. 자, 들으니까 어때?
좋아요.
좋지? 음, 자, 우리 정준이 딱 인정받은 거. 오, 남자 더 좋는걸? 자, 이제 남자 두렵지 않죠?
네.
음, 자, 따라합니다. 멋진 남자 정준아,
멋진 남자 정준아,
그동안 인정 못해줘서 미안해.
그동안 인정 못해줘서 미안해.
여자한테 사랑받을 수 없다고.
여자한테 사랑받을 수 없다고.
엄마한테 사랑 못 받은 너는
엄마한테 사랑 못 받은 너는
세상 모든 여자들한테 사랑받을 수 없다고.
세상 모든 여자들한테 사랑받을 수 없다고.
버림받은 남자라고.
버림받은 남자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네가 무서웠던 거야.
그렇게 생각해서 네가 무서웠던 거야.
사랑 못 받는 게 너무 무섭거든.
사랑 못 받는 게 너무 무섭거든.
정준아, 이제 모든 사람을 마음껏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멋지게 살자.
정준아, 이제 모든 사람을 마음껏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멋지게 살자.
멋진 남자 정준아, 너로 태어나길 참 잘했어.
멋진 남자 정준아, 너로 태어나길 참 잘했어.
사랑한다.
사랑한다.